안녕하세요, 풍부입니다. 예, 오늘은 7월 8일 금요일입니다. 시간은 지금 6시 20분 막 지나고 있고요. 와우, 오늘 와, 비가 많이 왔어요. 지금은 잠깐 소강 상태네요. 예, 방금 제가 방송을 딱 켜기 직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막 세차게 막 비가 몰아치고 있었는데 잠깐 이렇게 이제 소강 상태가 됐네요. 또 언제 비가 많이 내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복장도 조금 이렇게 이제 우천에 대비한 복장. 신발도 살짝 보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좀 이런 식으로 신어줄 수밖에 없어요. 신발 보이시나요? 예. 예. 운동화를 신기가 좀 어려운 날씨. 다 젖어버리거든요. 한번 젖은 운동화는 하루가 지나도 잘 마르지 않는다. 그래서 우천을 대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약간 이 크록스죠. 이런 신발을 좀 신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밖에서 이렇게 아침 일찍 걷고 있는 사람들이 좀 없을 수밖에 없는데요. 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비도 많이 내리지만 기온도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 한 26도 되는 것 같아요. 날은 덥지, 비는 오지. 그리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닌 것 같고요. 지금 보통 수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는 순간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날은 아마 약간 야외 활동이, 특히 아침에 이렇게 원래 걷던 사람들도 좀 이렇게 바로 출발하기는 좀 꺼려지는 그런 날씨. 그러나 걷는 풍부는 좀 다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 오죠. 미세먼지 마스크로 커버하겠습니다. 계속 걸어나가는 우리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오, 그래도 이쪽 편에 또 한두 명씩, 예, 지금 여기 길 위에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또 있네요. 예, 조심해서 이렇게 걸어야 되겠죠. 길이 좀 미끄러워요. 한편으로는 또 위험하기도 합니다. 조심해서 걸어줘야 되고요. 진짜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어떤 생활체육, 생활 스포츠 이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평상시에 일상에서 자신만의 어떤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 말이죠. 그게 취미가 됐든 아니면 딱 진짜 자신만의 루틴이 됐든, 예, 뭔가 하나를 이제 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좀 열심히 할 수 있는, 예, 그런 생활을 갖추고 있다면 그건 참 값진 일일 텐데요. 좀 저는 좀 눈여겨보게 되는 게 그런 거더라고요. 되게 어르신들 중에 말이죠. 예를 들어서 한 60대 이상, 70대 막 이런 분들이, 70대 막 넘어서고 이런 분들이 막 새롭게 운동을 시작해가지고요. 예, 새로운 종목을 이렇게 도전해 보기도 하고, 또는 예, 늦게 시작한 그 운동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예, 그거를 마치 이제 자신이 프로 선수가 된 것처럼, 예, 아, 새로운 이제 어떤 삶의 의미를 하나 깨달았다, 약간 이러면서 그 운동을 열심히 하는, 예, 정말 프로 선수처럼 이런 모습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 대단하기도 하면서, 와, 이분들 참 대단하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부럽다. 와, 어떻게 저렇게 저걸 깨닫고 잘 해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지어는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하고 비슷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그런 어르신들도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 여자분들 중에서도 제가 한번 예전에 뉴스에서 한번 본 것 같아요. 기사에서 본 것 같은데, 이분은 70대인데 50대부터 운동을 좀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떤 운동인지 아세요? 마라톤이에요. 마라톤을 어린 나이부터 시작한 게 아니고 50이 넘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최소 그러면 한 10여 년을 했을 거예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분이 또 다른 직업도 있어요. 다른 뭐 자신이 지금 현재도 막 일하는 게 있고요. 70대인데. 근데 틈틈이 시간을 내서 집안일도 하고, 본인이 하는 뭐 사업도 있고, 막 이것저것 같이 병행을 하면서 운동도 꾸준히 했다는 거죠. 아침 일찍 이분도 6시에 딱 일어나가지고 달리는 게 그렇게 좋았다는 겁니다. 달리는 게 좋았대요. 그래서 계속 처음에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달리는 거리를 이렇게 늘려가다가 나중에 가서는 실제로 이제 정식 대회도 이제 참가를 하는 거죠. 이분이 거의 풀코스 마라톤을 지금까지 한 10여 년 동안 총 200회를 참가한 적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참가하면서 물론 프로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추어죠. 그리고 뭐 나이대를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경쟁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우승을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연세가 좀 이렇게 있으신 어르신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와, 본인은 정말 이제 늦은 나이에 적성을 찾았다. 와, 진짜 내가 그동안 몰랐던 어떤 새로운 세계를 이렇게 나이가 좀 들어서야 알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와, 좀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어제 그런 얘기를 또 했잖아요. 이렇게 공부해 나가는 과정 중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거, 본인만의 재미를 찾을 수 있느냐.
사람들이 그걸 못 찾아요. 네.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못 찾았고요. 그거 찾을 수 있는 사람이 많지도 않아요. 그렇죠? 정말 그런 자신의 진짜 적성과 재능을 찾으면은 진짜 축복받은 일이에요. 그건 우리가 그건 알고 있어요. 와, 우리의 재능을 찾고 싶다. 이 일을 하면은 내가 즐겁고 또 거기에 대한 성과도 나온다. 나한테 정말 적합한 일이다. 예. 그게 도대체 찾아지냐고요. 예. 물론 좀 찾아가기 위해서는 조금 방법이 있긴 하죠. 예. 여러 가지 경험을 좀 해보고, 예. 주위로부터 어떤 조언도 좀 듣고요. 본인이 좀 열정을 가지고 찾아보는 다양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예, 참가를 해보는, 참여를 해보는 그런 일들이 필요할 텐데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현실에서 이루어지냐? 이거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그 마라톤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한번 질러본 걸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마라톤이라는 운동 그렇게 쉬운 운동도 아니잖아요. 그 달린다는 거, 그 긴 코스를, 예, 어떤 속도를 딱 조절해 가면서 특정 속도에 자신의 페이스를 딱 맞추면서, 예, 계속해서 이제 질주하는 거, 지구력을 가지고 말이죠. 그 달리는 시간 동안 어떤 생각을 하면서 달릴까요? 무념무상에 빠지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와, 여기서 내가 진짜 살아있음을 느낀다. 뭔가 정화되는 느낌? 네. 뭔가 카타르시스를 경험하는 그런 느낌? 아마도 저도 그런 거를 느끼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자신만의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을 말이죠. 특히 인체 활동이 포함된 거, 네. 그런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번, 예, 제가 권하는 거죠. 예. 저는 마라톤까지는 아니지만 매일 아침, 매일 새벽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서, 예, 이렇게 저의 길을 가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보니까 또 다른 또 운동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분도 한 60대 한 후반 이렇게 되는 분이에요. 이분은 또 축구를 그렇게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분도 여성입니다. 예, 아주머니죠. 연세가 꽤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예, 축구를 하는 분입니다. 원래 기본적으로는 피지컬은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다른 일을 하다가, 예, 여성 축구 클럽이 그 동네에 생겼다고 합니다. 예, 아마도 뭐 그 지자체에서 이렇게 조금 이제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활성화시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주변에서 이제 권해가지고, 그러니까 피지컬적인 측면을 바뀌죠. 한번 해보시라. 그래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게 또 적성에 맞는다는 거예요. 축구하는 거. 네. 흔히들 우리 축구하면은 좀 남성들의 종목으로 좀 여겨지는 경향이 강하잖아요. 마라톤은 여성 마라톤이, 예, 예전부터 꾸준히 있어 왔기 때문에 하나의 이제 여성 스포츠의 종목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자리매김을 해왔지만, 축구 같은 경우는 물론 여성 축구가 있습니다. 여자부 경기가 있어요. 그런데 뭔가, 예, 다른 종목보다는 좀 거친 느낌이 있죠. 축구. 빠르게 질주하고 막 몸싸움도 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강하게 그 축구 공을 이제 발로 때려야 되고, 예, 거기에 대해 그 공에 대해 몸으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맞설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또 골키퍼 어떻습니까? 날아오는 공들을 막아내야 되는 거. 예. 우리 몸을 사용해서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칠 가능성도 많고요. 공을 다루면서도 다칠 수 있고, 질주하면서도 다칠 수 있고, 예. 또 다른 선수들하고 이렇게 이제 몸싸움을 하는 과정에서도 부상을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좀 거친 스포츠입니다. 아, 뭐 그렇게 따지면은 또 안 거친 스포츠도 없네요. 농구 경기도 그렇고요. 예, 뭐 핸드볼도 그렇고, 예, 먼저 여성 스포츠가 뭐 정착은 되긴 했지만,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간에 그분은 거기서, 예, 엄청나게 자기 자신을 이제 새로운 모습을 발견을 했던 거죠.
뭔가 약간 자아실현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리더가 돼가지고 다른 여성 선수들을 이렇게 같이 영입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축구 연습을 하는 거죠. 이분이 좀 한 이야기가 인터뷰 내용을 보면은 조금 약간 충격적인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자기는, 본인은 말이죠, 재미없는 운동은 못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나는 재미없는 운동은 못하겠어요. 뭔가 재미난 거를 나는 좀 하고 싶어요. 축구는 그만큼 재밌어요. 이런 얘기죠. 근데 재미없다고 이야기한 운동이 뭐가 있냐면 걷기 운동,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걷기 운동 나는 못하겠다는 거예요. 적성에 너무 안 맞는다는 거예요. 하려고 시도는 해봤는데, 걷기를 하면은 열심히 걷고 열심히 먹는다. 잘 걷고 잘 먹어가지고 뚱뚱해지는 운동이다. <laughs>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약간 그러니까 조금 드립도 이제 섞어서 이제 하시는 거긴 한데, 와, 한편으로는 걷기에 진짜 진면목을 이분이 모르시나 이런 생각은 또 들었습니다. 아마도 그분이 걸을 때는 말이죠, 그냥 평지가 아니었을까요? 그냥 땅이 그냥 맨 땅, 평지. 우리 말이죠, 사실 오늘 같은 날도 그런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비 오는 날, 비 오고 난 다음에 이런 땅, 그러면 땅의 상태가 평소와는 또 다르고요. 좀 미끄러운 지점도 있고, 뭔가 물이 고인 지점도 있고, 흙으로 덮인 지점도 있고, 막 이런 거 조금 다채로움, 어떤 다양체, 그걸 느낄 수 있잖아요. 새로운 모습을 느낄 수 있잖아요. 원래 그 땅이 가지고 있던 새로운 다른 의미들을, 우리가 모르고 있던 거, 우리가 개념화하고 있지 않던 그런 새로운 실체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식으로 생각을 좀 해봤으면. 걷는다는 게 단순히 그냥 걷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러닝머신 말이죠. 러닝머신은 너무 이 걷기를 하는 거를 개념화시키는 거죠. 걷기에 대해서 너무 단순화시킵니다. 걷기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내려놓고 그 동작 자체만을 하나의 개념으로 삼은 다음에 제자리에서 기계를 이렇게 빙빙 돌려가면서, 기계를 작동시켜가면서 이것이 걷는 것이다. 이러면은 운동 효과는 똑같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너무나도 차이가 있죠. 특히 오늘 같은 날씨, 지금은 조금 소강 상태이긴 하지만 비가 막 내려붓고 그럴 때 한번 걸어보는 그런 경험, 비를 맞으면서요, 옷이 젖으면서 이렇게, 와, 이런 상황에서도 이런 우리 바깥에서, 자연 환경에서 이렇게 사람이 자연들하고 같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걸어갈 수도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처음엔 두려운 마음도 들 수 있을 거예요. 아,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비도 오는데 굳이 뭐하러 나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와, 내가 도대체 한국에서 말이죠, 태어나서 지금까지 비가 오는 날은 항상 우산을 가지고 말이죠, 비를 맞지 않기 위해서 비가 그치기를 기다리면서, 또는 그치지 않는 비는 어쩔 수 없이 우산을 펴가면서 최대한 비를 맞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지냈다. 그런데 발상을 또 전환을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뭐 비를 맞고 나서는 씻으면 되거든요. 옷을 갈아입으면 돼요. 그 전에 비를 맞는다는 이런 경험들, 계속 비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비는 피해야 되는 존재, 막아야 되는 존재, 맞지 말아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한다면 비에 대한 개념은 그냥 한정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한여름날에 이렇게 소나기, 내리는 소나기를 맞으면서, 와, 뭐야, 예? 여름에도 이렇게 많은 비가 이렇게 뿌려서, 내 몸을 이렇게 적셔주니까 뭔가 다른 기분, 와, 여름도 시원할 수 있다는, 그런 하나의 새로운 상상력이 이렇게 접어드는 그런 단계를 이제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은 결국은 어떤 다양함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안에서 거꾸로 재미를 찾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 이야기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걷기를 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그분이 말했던 것처럼, 그런 순간들은 걷기 자체를 하나의 그냥 개념, 이렇게 두 다리 땅을 이렇게 한 발씩 이렇게 밀어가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거, 가끔 손을 흔드는 거, 팔을 흔드는 거, 정면 바라보고 걷는 거, 좀 걷다 보면 땀나고 약간 힘들어지는 거. 근데 끝나고 났더니 뭔가 식욕이 돋아가지고 더 많이 먹게 되는 거. 그런 개념들을 너무나 체계화 시켜놨던 거죠. 그러니까 저하고는 좀 다른 경험을 했다고 할까요? 물론 자신만의 체계는 없을 수는 없죠. 저 같은 경우에 체계는 그겁니다. 슬로건이 있지 않습니까? 걷는풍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미세먼지가 날리나, 그 어떤 경우에도 일단 걷겠습니다. 이 새벽을 걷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가 오고 있는 거고요. 비라는 거는 또 다른 경험을 저한테 이제 던집니다. 오늘 제가 이제 새로운 이런 신발을 신은 것도 하나의 이제 대처 방법이죠. 왜냐하면은 사실은 운동화, 트레킹화 이런 걸 신는 게 걷기에는 더 도움이 되긴 하는데요. 근데 계속 신발이 젖다 보면요, 좀 걷는 게 와, 좀 힘겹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너무 축축해가지고 너무 젖어가지고, 이거는 방수 신발보다는 차라리 아쿠아 슈즈가 더 낫지 않느냐, 아쿠아 슈즈를 챙길 걸 그랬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최대한 그 환경에 적합한 생각을 좀 하고 조금 걷기에 적합한 쿠션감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뭔가 쾌적한 신발을 신고 이렇게 걷는 게 좀 필요해 보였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비가 또 많이 왔었는데 잠깐 소강 상태이다가 또 지금 비가 좀 내리네요. 지금 현재는 이슬비처럼 이렇게 소리 좀 들리나 모르겠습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는 이 사운드, 예, 일종의 ASMR 같기도 하고요. 주변에 이런 차 소리하고 같이 울려 퍼지는, 예, 뭔가 공명을 하면서요. 이 자체를 하나의 음악으로 간주하면서, 예, 이렇게 걷기를 즐겨볼 수 있는 것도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오늘은 이제 비가 오는 날이기 때문에 일단 날씨가 안 좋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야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줄어들죠. 하지만 관점을 조금만 바꿔본다면 이런 새로운 환경 속에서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한 것들을 발견을 한다면 말이죠. 이런 경험을 그 어떤 경험하고도 또 바꿀 수는 없는, 그런 경험이 되는 거거든요. 자, 걷는풍부, 우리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같이 한번, 이렇게 저하고 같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번 걸어보는 거 어떠십니까? 자신만의 생활 스포츠, 생활 체육 활동이요. 한번 찾아보시죠. 지금까지 항상 일상에서 일하다가 뭐 공부하다가 뭐 어디 잠깐 갔다가 다시 집에 왔다가 밥 먹고 자고 나서 다시 출근하고 다시 일하고 뭐 어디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또 집에 갔다가 매번 이 패턴만 계속 그 반복을 하지 말고요. 그 패턴에 뭔가 새로운, 다른 어떤 활동을 추가를 한번 해보면은 달라져 있는 자기 모습을 좀 발견하게 될 겁니다. 뭔가 내가 하는 일들이 이렇게 다채로웠나? 이렇게 이채로웠나? 하는 경험을 할 때쯤이면, 뭔가 또 거기서 또 다른 시도를 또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거기에는 한 발자국 이렇게 던져보는 그런 시도가 필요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또 비가 살짝 그쳤네요. 예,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많이 왔다가 조금 왔다가, 방금 잠깐 길이 미끄러워서 좀 넘어질 뻔했습니다. 넘어지는 것도 사실은 나쁘진 않아요. 다치지만 않으면 되죠. 사실 다치면은 이제 또 몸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걷기를 하는데 좀 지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넘어진다는 자체는 그렇게 또 큰 일은 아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걸을 때는 좀 조심해서 웬만하면 가급적이면 접지력이 좋은 그런 운동화를 좀 신으시고요. 그렇게 새로운 일들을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걷는풍부 7월 8일 금요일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토요일이죠. 다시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